안녕하세요. 같이투자 위스탁티비입니다. 어, 내일 또 하락장이지만 하락장일수록 또 돈은 몰리는 법이고 단타를 칠 종목은 매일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대약품이죠. 현대약품, 음, 이거 제가 오늘 구천 원에 탔었어요. 탔었는데 구천 원에 탔다가 오전장에 이제 요, 요 구간에서 좀 일부 익절을 했었어야 되는데 익절 못하고 그냥 버티다가 대충 이런, 이런 데서 팔았다가 뭐 들어갔다가 손절하고 들어갔다가 손절하고 종목입니다. 아, 이게 이제 삼성제약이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삼성제약, 현대바이오, 현대약품을 보면 현대약품이 막 이제 한 팔천팔백 원 막 이러고 있더라고요. 거기서 생각을 했습니다. 삼성제약, 현대바이오, 삼성바이오는 너무 커. 현대약품? 하면서 넣었거든요. 근데 이제 오전에 한번 시세를 줬다가 아, 지독하게 흔들고 지독하게 흔들다가 이때 이제 그냥 제자리 가는 줄 알았어요. 제자리 가는 줄 알아가지고 여기 뭐 이쯤 손절선 그어놨는데 여기서 털렸죠. 여기서 털린 다음에 마지막에 그냥 막 올리길래 그냥 냅다 탔습니다. 어, 상한가를 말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뭐 오늘은 이제 실패를 했고 시간에도 좀 빠졌지만 저는 한 만 백 원에 그냥 한 이백만 원 정도 일단 태워놨습니다. 현금이랑 신용이랑 해가지고 뭐 내일 상황을 봐서 뭐 현대약품에 뭐 추가로 이제 미수를 써서 수술을 하던가 아니면은 뭐 대충 손절치고 다른 종목을 찾던가 해야 되겠죠. 한 구천 원 정도를 손절로 보고 있어요. round figure이기도 하고 이렇게 뭐 요렇게 이제 한번 이렇게 슈-, 쫙 슈팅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만 원을 한번 치러 가지 않을까 해서 조금 지켜볼 생각입니다. 아, 그 미국 선물이랑 단기 과열 공시가 떴었어요. 단기 과열 이제 예정, 예정 공시가 떠서 뭐 조금 빠졌는데 예정이지 아직 하는 거 아닙니다. 내일 그냥 정상 거래 돼요. 정상 거래 되고 어, 뭐 차트상으로도 나쁘지 않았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많이 뺐다가 자리 잡고 이제 팔천팔백 원쯤이면 이쯤이거든요. 이쯤에 이제 요쯤에서 이제 요만큼 양봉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차트상으로는 괜찮았어요. 차트상으로는 괜찮았고 지금 신고가 구간이죠. 신고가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만약에 내일 미친 척 뭐 좀 갭 떨어져서 시작하겠지만 미친 척 상한가를 말면서 삼성제약에 네가 뒤를 이을 수 있을지 기대하겠습니다. 현대약품. 그렇게 거래량이 적은 종목이 아니에요. 거래대금도 좀 많이 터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내일 좀 시세 나와줬으면 좋겠고 구천 원은 안됩니다 형님들.
어, 그리고 현대약품이랑 이제 그린케미칼이 막 이제 상한가를 투닥거리고 있던데, 아, 그린케미칼도 이거 뭐 볼, 뭐 이쯤에서도 계속 봤었어요. 이쯤에 이제 보고 어, 차트 좋네 하고 이제 안 샀더니 시세가 나왔고, 그 다음에 아, 여기서 끝인가 하다가 이제 조용하다가 또 갑자기 쐈습니다. 이것도 신고가죠. 신고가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내일 도전을 해보러 가야 될지 좀 고민이 됩니다. 여기도 그렇게, 어, 약한 애들은 아닌데 그냥 장 막판에, 어, 각 잡고 올렸네요. 이런 거는 이제 그냥 뭐 못하죠. 뭐 두 시에 올, 두 시에 시작하는 거는 노릴 수가 없고, 내일 이제 뭐 적당히 갭이 좀 많이 안 떴으면 좋겠는데 십 퍼센트 뜨면은 만 오천 원인가요? 아, 만 오천 원 위에서 시작하면은 조금 부담스럽지 않나. 어쨌든 한 삼십 분은 보고 시작할 거기 때문에 뭐 이렇게 삼십 분 동안 또 내려왔다가 약간 이제 자리 잡고 다시 올라가는 경우도 있기, 있거든요. 그렇고 고래 대금도 뭐 이럴 때 한번 터지면은 좀 많이 터지죠. 여기서는 한 삼, 삼 일 터졌네요. 삼 일, 삼 일, 삼 일? 제넨바이오가 막 오늘 아침에도 올라오는 거를 보긴 봤어요. 이렇게 좀, 어, 이거 보긴 봤는데 저는 이 종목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왜냐? 이쪽에서 매매를 하다가 손절을 한 경험이 있어요. 제넨바이오 뭔가 믿음이 안 가요. 그래서 그냥 올라도 안 샀어요. 올라도 안 샀는데 한번 뭐 시세가 나오면은 그래도 좀 나오는 종목이긴 합니다. 나오는 종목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회사가 제넥신이랑 관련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신고가랑은 좀 거리가 머네요. 뭐 제넥신이랑 뭐 폐기물 뭐 이런 것도 하고 뭐 하긴 하는데 그냥 좀, 어, 여기서 좀 안 좋은 추억이 있어서 구경만 할 생각입니다. 뭐 오천 원을, 오천 원을 과연 뚫으러 갈지, 이 위에 지금 매물이 좀 많은데 이거를 이제 과연 처리를 할 수 있을지, 어, 궁금하고, 약간 에스브이 인베스트 뭐 그쪽일 것 같은데 그런 유지 않을까요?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도 이번에 올랐다가 자리 그냥 믿음이 좀 안 가면은, 어, 자기랑 궁합이 맞는 종목을 하셔야 됩니다. 네, 저는 제넨바이오는 좀 궁합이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일단 상한가 쳤으니까 뭐 구경할 맛 나겠죠. 그리고 서린바이오, 서린바이오도 저랑 궁합이 안 맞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아, 이거 이게 지금 오십 원 단위라 그런지 얘 너무 좀 딱 차트 보시면 알겠지만 주포가 이제 물, 이게 급등하기 전에 흔드는 건지 그게 아닌 건지를 모르겠어요. 그리고 거래량이 나올 때만 나옵니다. 나올 때만 이렇게 막 천만 주 뭐 그렇게 나오고, 안 나올 때는 백만 주도 안 나와요. 이런 종목이라서 이것도 그냥 각을 잡고 올린 것 같아요. 갑자기 빡 이런 거를 못하죠. 네, 못하고 서린바이오 주포는 저는 좀 믿음이 안 갑니다. 믿음이 안 가고 오십 원 단위라서 이거 잘못 물리면은 어, 손실을 엄청 크게 봐요. 일단 그래도 구경은 해볼 예정이고, 과연 얘가 이만 원에 갈 수 있을지. 제가 볼 때마다 얘는 단주를 치고 있었어요. 네, 제가 들어가면은 그때부터 단주 매매를 시작해요. 뭐 그런 아픈 기억이 있는 종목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퀀타 매트릭스죠. 퀀타 매트릭스가 어, 이게 요렇게 살벌한 음봉을 띄운 다음에 야 잠깐만 신규주 간댄다 이러면서 어, 지금 시세를 뽑고 있는데, 아, 윗꼬리가 좀 상당히 많은 종목이고, 어, 윗꼬리가 많다는 거는 뭐 단타를 치기에는 나쁘진 않다, 뭐 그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겠죠. 오일선도 지금 올라오는 중이고 내일 바로 쏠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요 앞에가 이제 개미 터는 목적이었다고 하면 요, 요런 이제 상한가 봉 나왔는데 다시 이까지 내려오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뭐 대충 여기서 오일선 이제 따라 붙으면서 이렇게 뭐 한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칠천 원 뭐 요때는 좀 사보, 사봐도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아침에 그냥 해먹고 좀 비빌됐네요. 퀀타매트릭스 뭐 차트상으로는 한 삼 일 정도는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내일 과연 오를지 아니면 또 이런 식으로 음봉을 꼽을지 궁금해지는 종목입니다. 어, 그리고 클리노믹스, 클리노믹스도 상당히 윗꼬리가 많아요. 자, 이날, 이날인가? 어쨌든 막 이만 원 뚫는, 뚫는 거 보고 들어갔다가 그냥 참교육을 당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손절 못했으면 마음고생 좀 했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마음고생 한번 시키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다시 올라왔고, 지금 요 윗꼬리, 윗꼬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윗꼬리 여섯 개, 과연 이만 원을 지킬 수 있을지 어, 기대가 되는 종목 클리노믹스. 어, 여기서 지금 물량을 다 모았을까요? 여기서 분명히 세력이 들어온 것 같긴 한데 일단 한번 꺾었고 다시 올라왔다. 그리고 좀 거래량이 한 요 정도 이상으로 나와줘야 돼요. 한 천만 주, 한 천만, 천, 한 천만 주 이상 돌리면서 양봉을 뽑으면은 이제 우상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직은 조금 거래량이 부족한 것 같아요. 삼백팔십구만 주면. 그래도 여기 이만 이천이백 원 전고점과의 거리가 한 팔 퍼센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부근에 오면은 좀 집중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얘도 그렇게 착한 애는 아니에요. 이렇게 막 뭐 프리시전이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프리시전보다 좀 비슷한데 프리시전보다 조금 더 약았어요. 프리시전은 막 미친 듯이 움직이는데 얘는 여기 한번 이제 자기 목표 물량을 먹으면은 그때부터 호가창이 이상해지고 거래가 조금 줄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 것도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아, 아미노로직스가 오늘 갔더라고요. 아미노로직스 지독한 종목이죠. 아, 지독한 종목이지만 보긴 봤었어야 되는데 이것도 궁합이 안 맞아서 잘 안 봤거든요. 어, 아직 조금 이제 더, 더 크게 과연 여기 능선을 넘어서 오천 원을 보러 갈 수 있을지. 그렇게 약한 종목은 아닌데 그냥 뭔가 좀 이렇게 흔드는 게 힘들죠. 힘든 만큼 과연 시세를 쭉쭉 뽑아줄 것인가. 얘도 일단 좀 지켜는 봐야겠죠. 아, 삼봉으로 봤을 때는 차트는 예뻤네요. 일단 이게 요 정도 전고점을 다 넘었고 갭을 일단 뜰 건데, 갭을 뜬 다음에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는 이쪽에 좀 매물이 많아요. 한 여기 사천 원에서 네, 한 삼천, 뭐 여기는 갭으로 아마 한 뭐 한 십 퍼센트 뜨면은 이쪽에 이제 걸칠 거고, 여기서 이제 어떻게 움직이는지 중요하겠네요. 사천 원에서 사천사백오십 원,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 사이에 흐름을 일단 한번 보고 뭐 노려보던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미노로직스도 주포가 그렇게 만만하지 않아요. 만만하지 않습니다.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판별을 하셔야 돼요. 삼성제약이 만만인 줄 알았는데 지금 이렇게 올라갔던 것처럼 삼성제약 요런 구간, 요런 구간이죠. 아, 만만인가 하다가 이제 올리고 갑자기 거래량이 줄면서 삼 일 옆으로 가더만, 아니, 이때는 단일가였나? 네, 어쨌든 그냥 이제 막 미친듯이 올라가는 그런 종목이 돼버릴 수도 있습니다. 요런 거 편하, 편, 편하겠네요. 아, 좋겠네요.
이게 과연 내일도 갈지. 어, 오일선이 어디있죠? 오일선 올라오고 있고, 결국 끝은 이겁니다. 결국 끝은 이걸 거예요. 현대바이오에서 저희가 느꼈죠. 결국 이건데, 어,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반만 파세요. 네, 절반, 절반 정도는 파시는 게, 저도 현대바이오 이만 사천 원에 잡았다가 사만 사천사백오십 원? 네, 거기서 이제 못 팔았다가 그냥 조금밖에 못 먹고 나왔죠. 한 사백만 원 먹을 거를 육십만 원 먹고 나왔습니다. 뭐 그런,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일단 단일가 걸리면은 돈이 들어오면서 올린 게 아니라서, 그리고 지금 갭도 많이 뜨고 있고요. 위험하긴 합니다. 위험하긴 하죠. 다 알고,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루 남았네요. 하루 더 하고 하루 마지막 날에 어떻게 될지 궁금해지는 종목 삼성제약. 어 그리고 이제 티엘비죠. 티엘비도 좀 쉬다가 한번 양봉을 뽑았는데, 얘가 이제 과연 뭐 하나기술처럼 이렇게 쭉쭉쭉쭉 치고 올라갈지 그거는 아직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고점은 한 십일 퍼센트 남았습니다. 십일 퍼센트 남았고, 음, 어, 이거를 제가 그냥 뭐 너무 무관심하게 있었네요. 자리 좀 열심히 봤었어야 되는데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터지면서 가는 종목은 아니죠. 많이 터지면서 가는 종목은 아니라서, 그래도 여기서 만약에 물량을 다 먹은 거면은 이렇게 그냥 한번 쫙 쏘고 우상향을 할 수도 있습니다. 뭐 조금 이제 조정은 나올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오일선이 지금 닿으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바로 타기는 좀 무섭죠. 뭐 짧게 뭐 신고가 뚫으면은 시세 좀 나오지 않을까. 어, 보유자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여기서 이제 약간 바닥권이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가신 분들은 수익이 컸, 컸겠네요. 축하드리고, 어, 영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